안녕하세요. 흑석박사입니다. 아크로리버하임 103동입니다. 원룸 월세로 맞추는 임대 세대입니다. 34평형을 원룸, 투룸 이렇게 분리해서 임대를 맞추는 거고요. 냉장고를 제외한 옵션입니다. 입구 쪽이고 신발장이 한 칸 되어 있고 싱크대가 되어 있고 하이라이트 두고 그리고 세탁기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룸 쪽에는 한강이 보이는 멋진 조망을 갖고 있는데 붙박이장이나 이런 것은 없습니다. 설치하셔야 되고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하는 기구가 달려 있습니다. 화장실에서 많이 쓰는데 안방에도 달려 있네요. 벽 쪽으로 이제 TV를 거치하게 되는데요. 이렇게 대피 공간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아파트 화장실이기 때문에 화장실이 좋아요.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가 되어 있어서 아주 깨끗합니다. 이런 집에 살면 자녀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. 내년에 신입생들 미리 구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